지도에서 나라 하나를 지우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칭기즈칸은 딱 삼 년 걸렸어요. 그것도 사십만 대군이 버티고 있던 중앙아시아 최강 대국을요. 이유요 딱 하나예요. 사신을 건드렸거든요. 외교 사절단 대표 목을 쳤어요. 나머지는 수염을 밀어서 돌려보냈고요. 그게 끝이었어요. 그 순간 그 나라의 운명은 결정된 거예요. 결과요? 인구의 사분의 삼이 죽었어요. 도시란 도시는 전부 잿더미가 됐고요. 찬란했던 문명이 지도에서 삭제됐어요. 인류 역사상 가장 처참한 복수극이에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기막힌 사연을 까보겠습니다. 때는 천이백십팔 년이에요. 당시 중앙아시아에는 호라즘이라는 거대한 제국이 있었어요. 지금의 이란, 아프가니스탄, 우즈베키스탄을 다 합친 크기예요. 인구만 수천만이었고 군대도 사십만이 넘었거든요. 샤 무함마드 이 세라는 황제가 다스리고 있었는데요. 이 양반 자존심이 하늘을 찔렀어요. 나 빼고 다 촌놈 취급이었거든요. 주변 나라들 전부 오합지졸이라고 생각했어요. 몽골이요? 말이나 타고 돌아다니는 야만인들이라고 깔봤고요. 심지어 자기를 제이의 알렉산더라고 불렀대요. 스스로요. 남들이 붙여준 게 아니라 본인이 그렇게 부른 거예요. 이 정도면 자존심이 아니라 망상이죠. 근데 문제는 이 망상이 나라를 말아먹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말아먹었냐고요? 지금부터 나옵니다. 그때 칭기즈칸은 이미 몽골과 중국 북부를 다 먹은 상태였어요. 베이징을 함락시킨 지 몇 년 안 됐을 때거든요. 그 베이징이 어떻게 됐냐고요? 사람 뼈로 산이 쌓였대요. 시체가 너무 많아서 전염병이 돌 정도였어요. 중국 역사상 가장 처참한 함락이었어요. 도시 전체가 불탔고 살아남은 사람이 거의 없었거든요. 이 소문이 실크로드를 타고 중앙아시아까지 쫙 퍼졌어요. 호라즘까지 안 퍼졌을 리가 없잖아요. 근데 샤 무함마드는 코웃음을 쳤어요. 흥, 그건 중국 놈들이 약해서 그런 거지. 우리 호라즘은 다르다고. 사십만 대군이 있는데 뭐가 무섭냐고. 진짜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실화입니다. 세상에 이렇게 현실 파악 못하는 황제가 또 있을까요? 근데 칭기즈칸은 의외로 호라즘하고 싸울 생각이 없었어요. 왜냐고요? 장사가 더 이득이니까요. 전쟁에서 뺏으면 뭐가 남겠어요? 폐허만 남죠. 실크로드라고 들어보셨잖아요. 중국 비단, 인도 향신료, 아랍 보석이 오가는 황금 루트요. 동서양을 잇는 무역로였거든요.
호라즘이 딱 그 중간에 있었어요. 칭기즈칸 입장에서는 싸워서 뺏는 것보다 교역해서 버는 게 이득이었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그냥 미친 정복자가 아니거든요. 계산이 빠른 사람이에요. 돈이 되는 쪽을 택하는 현실주의자였단 말이죠. 그래서 칭기즈칸이 뭘 했냐면요. 무역 사절단을 보냈어요. 상인 사백오십 명에 낙타 오백 마리예요. 비단, 모피 잔뜩 싣고 호라즘으로 출발한 거예요. 평화롭게 장사하자는 거였어요. 서로 윈윈하자고요. 니네는 우리 물건 사고 우리는 니네 물건 사고 다 좋은 거잖아요. 이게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근데 이 사절단이 오트라르라는 국경 도시에 도착했을 때요. 몰살당했어요. 네, 사백오십 명 전원이요. 한 명도 안 남기고 다 죽었어요. 오트라르 총독 이날추크라는 인간이 있었어요. 샤 무함마드의 친척이었거든요. 권력 믿고 날뛰는 타입이에요. 황제 친척이라고 지방에서 왕 노릇하던 놈이었죠. 이놈이 뭐라고 했냐면요. 이거 상인 아니고 스파이들인데요? 그러고는 사백오십 명을 다 죽이고 물건은 자기가 꿀꺽한 거예요. 비단이랑 모피랑 전부요. 진짜 스파이였을까요? 아니요. 그냥 물건 탐났던 거예요. 비단이랑 은이 눈앞에 있으니까 뺏고 싶었던 거죠. 낙타 오백 마리 분량이면 얼마예요? 눈이 돌아갈 만하죠. 근데 그냥 뺏으면 강도잖아요. 국제 문제 되잖아요. 그러니까 스파이라고 누명을 씌운 거예요. 스파이니까 죽여도 된다, 이런 논리였던 거죠. 전형적인 탐욕 살인이에요. 그것도 외교적으로 최악의 타이밍이에요. 상대가 누군데 상인을 죽여요. 베이징을 잿더미로 만든 사람한테요. 이날 추크는 그냥 눈앞에 재물만 봤던 거예요. 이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하나도 생각 안 한 거죠. 전형적인 소탐대실이에요. 소식을 들은 칭기즈칸이요. 일단은 참았어요. 의외죠? 이 사람도 무역이 깨지는 게 싫었거든요. 전쟁보다 장사가 이득이라는 걸 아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뭘 했냐면요. 외교 사절을 보냈어요. 공식적으로요. 몽골 제국 이름으로 정식 사절단을 파견한 거예요. 이건 국가 대 국가의 외교였어요. 요구 조건은 딱 두 개였어요. 첫째, 총독 이날추크를 처벌해라. 둘째, 피해 보상해라. 솔직히 합리적인 요구잖아요. 니네 관리가 우리 상인 죽였으니까 책임져라. 이거예요. 칭기즈칸이 마지막으로 기회를 준 거예요. 여기서 수습하면 전쟁 안 해도 됐어요. 이날추크 목 하나 내주고 배상금 좀 주면 끝나는 문제였거든요. 근데 샤 무함마드가 어떻게 했겠어요? 사절단 대표 목을 쳤어요. 외교 사절 대표를요. 국제법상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사람을요. 나머지 사절들은요. 수염을 밀어서 돌려보냈어요. 그냥 돌려낸 게 아니라 수염을 싹 밀어버린 거예요. 대머리처럼 반질반질하게요. 수염이 뭐가 대수냐고요?
몽골 문화에서 수염은 남자의 자존심이에요. 힘과 명예의 상징이거든요. 수염 기른 남자가 진짜 남자라고 생각하는 문화였어요. 수염을 민다는 건 공개적으로 거세하는 거랑 비슷한 모욕이에요. 너는 남자도 아니다. 이런 의미거든요. 샤가 대놓고 칭기즈칸 얼굴에 침을 뱉은 거예요. 몽골 사신들이 경고도 했대요. 우리 칸이 베이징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아시오? 거긴 지금 사람 뼈로 산이 쌓여 있소. 건드리면 호라즘도 그렇게 될 거요. 근데 샤 무함마드는 콧방귀를 뀌었어요. 흥, 그건 약한 중국 놈들 얘기고 내 사십만 대군 앞에서 그 허풍이 통할 것 같으냐? 이렇게 나온 거예요. 와, 진짜 이 사람 뇌 구조가 어떻게 된 걸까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잖아요. 이미 대륙반을 먹은 인간한테 시비를 거는 게 말이 돼요? 역사에 기록된 최악의 외교 판단이에요. 인생 최악의 판단 미스였죠. 이 선택 하나가 제국을 통째로 날려버리게 됩니다. 수염 밀린 사절들이 돌아왔어요. 칭기즈칸이 그걸 봤어요. 자기 부하들이 수염 밀린 채로 돌아온 거예요. 굴욕을 당하고 온 거죠. 기록에 따르면요, 칭기즈칸이 혼자 산에 올라가서 사흘을 굶으며 기도했대요. 하늘에 복수할 힘을 달라고요. 탱그리, 그러니까 몽골의 하늘신한테 빌었던 거예요. 이 사람이 원래 감정 조절을 잘하는 편이거든요. 냉정하고 계산적인 인간이에요. 화나도 티 안 내는 타입이란 말이죠. 부하들 앞에서 감정 드러내는 일이 거의 없었대요. 근데 그런 사람이 사흘을 굶으면서 분노를 삭였다는 거예요. 얼마나 빡쳤으면 그랬겠어요. 평생 그렇게 화난 적이 없었을 거세요. 산에서 내려온 칭기즈칸이 한마디 했대요. 하늘이 허락했다. 끝이에요. 더 말이 필요 없었어요. 전쟁이 시작된 거예요. 이 한마디가 무슨 뜻이냐면요. 몽골 문화에서 탱그리, 하늘신이 허락했다는 건 정당한 전쟁이라는 뜻이에요. 신의 이름으로 복수하겠다는 선언이었던 거죠. 천이백십구 년 몽골 대군이 출정했어요. 병력이 얼마였냐고요? 기록마다 다른데 최소 십만에서 최대 이십만이에요. 호라즘 사십만보다 적죠? 근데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군대의 특징이 뭐였냐면요. 전원이 기마병이에요. 걸어다니는 보병이 없어요. 다 말을 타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 명당 말을 서너 마리씩 끌고 다녔어요. 지치면 갈아타면서 달리는 거예요. 말이 지쳐 쓰러지면 그 자리에서 버리고 새 말 타는 거죠. 하루에 백 킬로미터를 이동했어요. 당시 기준으로는 거의 순간 이동이나 마찬가지예요. 보통 군대가 하루에 이십, 삼십, 십 킬로미터 가거든요. 세 배 이상 빠른 거예요. 그리고 이동하면서 밥도 해결했어요. 말 위에서 말린 고기 먹고 말 피도 마시고요. 멈춰서 밥 해먹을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이십사 시간 이동이 가능했어요. 이런 군대를 상대해본 나라가 없었거든요. 호라즘 입장에서는 외계인 침공이나 마찬가지였어요. 상상도 못한 속도로 쳐들어오는 거니까요.
호라즘 군대가 바보는 아니었어요. 방어선을 쳤거든요. 국경 요새들의 병력을 배치하고 기다렸어요. 정면으로 오면 막아낸다는 계획이었죠. 성벽 높이 쌓고 군량미 쌓아두고 활 쏠 준비하고 기다렸어요. 몽골군이 오면 성벽 위에서 쏴 죽이겠다는 거였죠. 합리적인 방어 전략이에요. 근데 몽골군이 뒤에서 나타난 거예요. 어떻게요? 키질쿠 사막을 건너온 거예요. 키질쿰이 뭐냐고요? 죽음의 사막이에요. 물도 없고 풀도 없어요. 한여름에는 온도가 오십 도까지 올라가요. 사람이 건널 수 있는 곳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호라즘은 거기에 방어선을 안 친 거예요. 설마 거길 건너올 줄은 몰랐으니까요. 상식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군대가 사막을 건너요? 근데 몽골군이 그걸 건너온 거예요. 말을 잡아먹고 말 피를 마시면서 사막을 횡단한 거예요. 죽는 한이 있어도 건넌 거죠. 귀신이 고칼 노릇이죠. 이때부터 호라즘 병사들은 몽골군을 사람이 아니라 악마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저건 인간이 아니다. 어떻게 사막을 건너와? 공포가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싸우기도 전에 멘탈이 나간 거죠. 저런 놈들을 어떻게 이겨? 사막도 못 막는데 성벽이 막겠어? 첫 번째 타겟은 당연히 오트라르였어요. 모든 사건의 시작점이잖아요. 총독 이날추크가 있는 곳이요. 상인 사백오십 명을 죽인 그 도시요. 몽골군이 도시를 포위했어요. 완전히 둘러싸고 아무도 못 나가게 막은 거예요. 식량 보급도 끊기고 지원군도 못 오게 막았어요. 다섯 달을 버텼는데 결국 함락됐어요. 굶주림과 전투로 수비대가 다 죽거나 항복한 거예요. 이날추크도 결국 잡혔어요. 칭기즈칸이 직접 형벌을 내렸어요. 녹인 은을 귀에 부었대요. 눈에도 붓고요. 네가 그렇게 은이 탐났냐? 그럼 실컷 먹어라. 이런 의미였겠죠. 잔인하다고요? 맞아요. 근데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오트라르는 그냥 맛보기였어요. 진짜 지옥은 이제부터였거든요. 다음 타겟은 부하라였어요. 실크로드의 중심 도시요. 인구가 수십만이었고 이슬람 학문의 중심지였어요. 도서관, 학교, 모스크가 즐비했던 문명의 꽃이었거든요. 당대 최고의 학자들이 모여있던 곳이에요. 의학, 천문학, 수학, 철학, 이슬람 황금기의 상징 같은 도시였죠. 바그다드 다음으로 중요한 학문 도시였어요. 몽골군이 들이닥쳤을 때요. 도시는 순식간에 함락됐어요. 성벽이고 뭐고 소용없었어요.
이미 공포에 질린 수비대는 제대로 싸우지도 못했거든요. 그리고 칭기즈칸이 직접 모스크에 들어갔어요. 단상 위에 올라섰어요. 수만 명의 부하라 시민들이 아래에서 벌벌 떨며 올려다보고 있었죠. 칭기즈칸이 싸늘하게 내려다보며 입을 열었어요. 나는 신의 징벌이다. 잠깐 정적이 흘렀대요. 아무도 숨을 못 쉬었대요. 너희가 큰 죄를 짓지 않았다면 신께서 나 같은 재앙을 보내지 않았을 것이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사람들이 무릎을 꿇었대요. 소름 돋지 않나요? 이건 전쟁 선포가 아니에요. 사형 선고였어요. 그것도 신의 이름으로 내리는 사형 선고요. 그리고 도시를 불태웠어요. 학문의 중심지가 잿더미가 됐어요. 사마르칸드도 똑같았어요. 우르겐치도요. 니샤푸르도요. 메르브도요. 몽골군이 지나간 자리에는 도시가 남지 않았어요. 성벽은 무너지고 건물은 불타고 사람은 죽었어요. 살아남은 사람들도 노예로 끌려가거나 다음 공성전에 방패막이로 쓰였어요. 특히 니샤푸르는 끔찍했어요. 왜냐면 칭기즈칸 사위가 그 도시 공성전에서 죽었거든요. 화살 맞고요. 성벽 위에서 날아온 화살에 맞아 즉사했대요. 복수로 뭘 했냐면요. 도시 주민을 전원 처형했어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요. 그리고 머리를 잘라서 피라미드처럼 쌓았대요. 남자 머리 따로, 여자 머리 따로, 아이 머리 따로요. 개와 고양이까지 죽였다는 기록도 있어요. 살아있는 건 뭐든 다 죽인 거예요. 숨쉬는 것은 하나도 남기지 않았대요. 이쯤 되면 전쟁이 아니라 학살이죠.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규모의 학살이었어요. 도시 하나가 통째로 사라지는 거니까요. 페르시아 역사가들이 기록을 남겼는데요. 너무 끔찍해서 쓰면서 울었다고 해요. 이런 일이 인간 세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건가 싶었대요. 몽골군이 지나간 자리는 문자 그대로 죽음의 땅이 됐어요. 사람도 없고 동물도 없고 새소리도 안 들렸대요. 적막만 남은 거예요. 샤 무함마드는요? 도망쳤어요. 사십만 대군 가지고 있다며 싸워보지도 않고 도망친 거예요. 왜냐고요? 겁이 났거든요. 몽골군이 사막을 건너오고 방어선을 뚫고 도시를 잿더미로 만드는 걸 보니까요. 이건 상대가 안 되겠더라고요. 제이의 알렉산더라면서요? 알렉산더가 전투 한 번 안 하고 도망쳤나요? 알렉산더는 항상 맨 앞에서 싸웠거든요. 근데 이 양반은 꽁무니 빼고 튄 거예요. 황제가 도망치니까 군대도 와해됐어요. 장군들이 각자 도생한 거예요. 사십만 대군이 싸워보지도 못하고 흩어진 거예요. 황제가 버리고 간 군대가 무슨 사기가 있겠어요. 칭기즈칸이 제베랑 수부타이라는 장군 두 명한테 특명을 내렸어요. 샤를 쫓아서 죽여라. 놓치지 마라. 어디를 가든 쫓아가라. 이 두 명이 둘만 병력으로 샤를 추격했어요. 샤가 어디로 도망가든 쫓아갔어요. 쉬지 않고 추격한 거예요. 몽골 기병대의 장점을 최대로 살린 추격전이었죠. 이란 전역을 누비고 코카서스 산맥을 넘고 러시아 초원까지 갔어요. 추격하다가 그냥 지나가는 나라들도 박살냈어요. 조지아, 아르메니아, 러시아 공국들이 그냥 스쳐가면서 털린 거예요.
역사상 가장 미친 추격전이에요. 한 사람 잡겠다고 대륙을 횡단한 거거든요. 이 정도면 집념이 아니라 집착이죠. 샤 무함마드는 결국 카스피해의 작은 섬까지 도망쳤어요. 육지에서는 어디를 가도 몽골군이 나타나니까요. 바다로 도망친 거예요. 몽골군이 거기까지 쫓아왔어요. 해안까지 왔어요. 근데 배가 없어서 섬에 못 들어간 거예요. 몽골 사람들이 물을 무서워했거든요. 초원 민족이라 바다를 건너본 적이 없으니까요. 샤는 거기서 살았을까요? 아니요. 병들어서 죽었어요. 천이백이십 년에요. 폐렴이었대요. 제대로 된 치료도 못 받고 섬에서 앓다가 죽은 거예요. 황제라는 사람이 옷도 제대로 못 갈아입고 외딴 섬에서 거지처럼 죽어간 거예요. 수행원도 거의 없었대요. 비참한 최후였죠. 며칠 전까지만 해도 사십만 대군의 황제였는데요. 제이의 알렉산더라고 자칭했던 사람이요. 눈 떠보니까 버려진 섬에서 병들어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존심이 얼마나 상했겠어요. 근데 본인이 자초한 거죠. 사신 수염이나 밀고 있을 때 이렇게 될 줄 알았어야죠. 죽기 전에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들한테 왕위를 물려준다고 했대요. 무슨 왕위요? 나라가 통째로 불타고 있는데 물려줄 게 뭐가 있어요. 끝까지 현실 파악 못한 인간이었어요. 참 대단하죠. 이 정도면 일종의 재능인 것 같아요. 현실 부정의 달인이랄까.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들이 있었거든요. 잘랄루딘 망바른이라는 사람이요. 이 사람은 아버지랑 달랐어요. 도마 안 치고 싸웠어요. 병력 모아서 몽골군하고 여러 번 붙었어요. 패잔병들 긁어 모으고 지방 세력들 설득해서 군대를 만든 거예요. 아버지가 버린 나라를 아들이 지키려고 한 거죠. 심지어 한 번은 이기기도 했어요. 칭기즈칸 사위가 죽은 게 이때거든요. 제대로 한 방 먹인 거예요. 몽골군도 안 지는 게 아니구나. 싸우면 이길 수 있구나. 칭기즈칸이 빡쳐서 직접 쫓아왔어요. 사위 죽인 놈을 직접 잡겠다고요. 잘랄루딘은 인더스강까지 밀렸어요. 천이백이십일 년이었어요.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어요. 앞에는 강이고 뒤에는 몽골 대군이고요. 퇴로가 없었어요. 양쪽 옆도 막혀 있었고요. 잘랄루딘이 어떻게 했냐면요. 가족들을 강에 빠뜨렸어요. 몽골군한테 잡히느니 죽는 게 낫다고요. 잡히면 어떻게 될지 뻔하니까요. 니샤푸르 꼴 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본인은 말 타고 강에 뛰어들었어요. 갑옷 입은 채로요. 인더스 강이 얼마나 깊고 거센 강인데요. 갑옷 입고 뛰어들면 죽는 게 정상이거든요. 기적적으로 살아서 인도 땅에 도착했어요. 말이 헤엄을 잘 쳤던 건지 운이 좋았던 건지 어쨌든 살아남은 거예요. 칭기즈칸이 강가에서 그걸 지켜봤대요. 적장이 갑옷 입고 강에 뛰어드는 걸요. 부하들이 추격하겠다고 했는데 칭기즈칸이 막았어요. 저자는 용감한 자다. 아들이라면 저런 아들을 둬야 한다. 적장을 칭찬한 거예요.
이게 칭기즈칸 스타일이에요. 실력 있는 사람은 적이라도 인정했거든요. 아버지인 샤 무함마드는 사십만 대군 버리고 도망쳤잖아요. 근데 아들은 패잔병 데리고 끝까지 싸웠거든요. 비교가 되죠. 근데 칭찬은 칭찬이고 추격은 추격이에요. 잘랄루딘은 평생 몽골을 피해 도망다니다가 십 년 뒤에 결국 죽었어요. 호라즘 황실의 마지막 핏줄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결과가 뭐냐고요? 호라즘 제국은 지도에서 완전히 삭제됐어요. 문자 그대로 사라진 거예요. 기록에 따르면요, 삼 년 사이에 천만 명에서 많게는 육천만 명이 죽었대요. 정확한 숫자는 아무도 몰라요. 워낙 많이 죽어서 세지도 못한 거예요. 인구의 사분의 삼이 사라졌다는 추정도 있어요. 네 명 중 세 명이 죽은 거예요. 한 가족에 한 명만 살아남은 셈이죠. 번화했던 도시들은 폐허가 됐고요. 관개시설이 파괴돼서 농지가 사막으로 변했어요. 수백 년 동안 쌓아온 문명이 한순간에 날아간 거예요. 오늘날 중앙아시아 사막 한가운데 가보면요, 옛 호라즘 도시들의 폐허가 남아있어요. 무너진 성벽, 부서진 모스크, 풀만 무성하게 자란 돌무더기들이요. 한때는 실크로드의 중심이었고 학문과 예술이 꽃피던 곳이었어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고 화려한 도시들이 있던 곳이죠. 지금은 관광객도 안 오는 황량한 벌판이에요. 바람만 불고 모래만 날리는 곳이 됐어요. 가이드북에도 잘 안 나와요. 찬란했던 문명이 잡초 무성한 돌무더기가 된 거죠. 팔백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복구가 안 된 거예요. 그만큼 파괴가 철저했던 거죠. 이게 전부 뭐 때문에 시작됐다고요? 상인 사백오십 명 죽이고 사신 수염 밀어서요. 그게 다예요? 샤 무함마드가 그때 선택을 달리했으면요? 총독 이날 추크를 처벌하고 보상했으면요? 역사가 완전히 달라졌을 거예요. 근데 이 인간은 자존심 때문에 그걸 못했어요. 야만인한테 굽거리 굽신거리기 싫었던 거예요. 제이의 알렉산더가 어떻게 초원 유목민한테 사과를 해? 그 자존심 값이 제국 멸망이었어요. 문명의 삭제였고요. 수천만 명의 목숨이었어요. 교훈이 뭐냐고요? 뭐 뻔하잖아요. 상대가 누군지 모르면 일단 건드리지 마라. 특히 그 상대가 이미 대륙반을 먹은 미친놈이면요. 그리고 외교 사절 함부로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어요. 사신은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고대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는 원칙이거든요. 사신 사백오십 명의 목숨값이 제국의 멸망이었습니다. 역사상 최악의 외교 참사예요. 가성비 최악의 약탈이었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